네, 어원특강 삼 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오늘은 일단은 첫 번째 re, re부터 시작할게요. replay나 뭐 repeat 이런 데서 re로 시작하는 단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re는요 뜻이 다시, again에 다시 란 뜻도 있고요. 우리 뒤에 back, 뒤에 요런 단어들에서 어, 의미가 파생된 어원입니다. 그래서 re가 활용된 단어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recall. 자, recall 보시게 되면 re는 다시였죠. call은 뭐였어요? 우리 불러내는 거예요. 자, 다시 불러내는 거. 뭘까요? 기억을 다시 불러내는 거. 기억해내다, 상기하다, 회상하다. 저편에 있는 기억을 다시 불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기억해내는 거. 그리고 두 번째, record. 우리 코드는요, 코드가 뭐예요? 코드화하다 아시죠? 새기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마음에 새기는 거, 다시 새기는 거, 다시 기억해낼 수 있도록 새기는 거 뭘까요? 기록하다, record. 근데요, 보시게 되면 레코드라 그래서 음반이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recover. 자, 여기서의 커버는요, 우리 저번에 커버가 나왔는데 커버는 어, 내가 커버 칠게 이런 식으로 내가 할게, 내가 처리할게 이런 식으로의 커버거든요. 그래서 내가 다시 내가 다시 되찾는 거예요. 내가 다시 취하는 거 뭘까요? 회복하다, 되찾다. 자, recycle. 우리 bicycle처럼 우리 클, 사이클이 들어간 단어 많이 보셨을 거예요. life cycle 하면 삶의 주기잖아요. 우리 한 바퀴 쭉 도는 거를 사이클이라 그러거든요. 근데 다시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뭘까요? 재활용하다, 재생하다. 자, research. 우리 search는 찾는 거예요. 찾고 찾고 또 찾고 또 찾고 어떤 자료에 대해서 찾고 찾고 또 찾고 뭘까요? 연구하다, 조사하다. 자, replace. 우리 place는 위치시키는 거죠. 뭘까요? 그 장소에 아무도 없어요. 원래 있던 자리에 누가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 자리에 다른 것들을 갖다 놓고 위치시키는 거. 대체하다.
대신하다, 교체하다까지. 자, 그리고 reproduce. 우리 저번 시간에 produce 했었어요. produce 뭐예요? 앞으로 이끄는 거, 앞으로 그 기계에서 앞으로 갖다 놓고 앞으로 갖다 놓고 이거 생산하다였잖아요. 근데 다시 생산하는 거예요. 뭘까요? 우리 사람이 태어난 다음에 그 태어난 사람이 또 자식을 낳고 또 생산하고 또 생산하고 이거 뭘까요? 번식하다. 혹은요, 복제하다. 자, revive의 vive는 live에서 왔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live는 뜻이요? 살아가는 거잖아요. 다시 사는 거예요. 다시 살아가는 거. 뭘까요? 소생시키다. 다시 회복, 그 다시 생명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그리고 되살아나게 하다. 자, remove. 우리 여기서의 re는요. 이제부터는 back이에요. 아까 지금까지는 다 다시였죠. 이제부터는 back, 뒤에거든요. 뒤로 옮겨버리는 거예요. 안 보이게 뒤로 옮겨버리는 거. 제거하다. 이동시키다. 자, retire. tire도요. 여기서 끌다라는 데에서 왔거든요. 끌어내는 거야. 쭉 끌어내는 거. 뒤로 끌어내는 거. 뭘까요? 조금 슬프지만 은퇴하다. 은퇴시키다. 자, 그 다음에 remain 보시면 우리 여기서 main은요. stay에서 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stay. stay가 뭐죠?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re는 뒤에. 무엇이 어떤 사건이 일어난 뒤에 계속 그 자리에 유지되고 있는 거. 뭘까요? 여전히 뭐뭐이다. 머무르다. 남다. 라는 뜻입니다. 자, represent. presentation 할 때 그 present거든요. present는 발표하고 내놓는 거예요. 근데 뒤에 있던 사람이 뒤에 있다가 뒤에 있는 사람이 앞으로 내어놓는 거야. 자기는 뒤에 숨고 다른 것들을 앞으로 내놓는 거. 뭘까요? 제삼의 인물을 가지고 자기인 것처럼 이렇게 내놓는 거. 대표하다.
대변하다, 나타나다, 나타내다, 상징하다 라는 뜻까지 있습니다. 찐, 찐은 뒤로 숨어, 숨어 있고 앞에 대신하는 사람을 내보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re는 끝났고요. 그 다음에 inter 갈게요. 자, inter, re보다 inter이 조금 더 쉬우실 수 있어요. inter는요, 뭐뭐 사이에, between에서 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호간에, 뭐 each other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자, international. 자, nation이요. 국가예요. 국가. 근데 우리 에이엘이 붙었다는 건 저 다음에 할 거지만 형용사화 된 거거든요. 뭐뭐 하는 이렇게. 그래서 국가의 란 뜻인데 국가 사이의, 국가와 국가 사이의 일들 뭐라 그래요? 국제적인 일이라, 일이라 그러죠. 국제적인이에요. 국제적인 국가 간에. 자, 그 다음에 interpret. 우리 pret는요. price. 근데 이 price가 가격에 대한 설명을 하다 라는 뜻으로 쓰일 수가 있거든요. 중간에서 각각의 가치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각각의 가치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뭘까요? 옛날에는 가장 많이 이 통역이 쓰이는 분야가 뭐였을까요? 각자 나라 간에 물물 교환을 하거나 가격 경쟁을 하거나 요럴 때 상호 간에 교류를 할 때 우리 통역이 가장 많이 쓰였죠. 그래서 이것은요, 통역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각각의 가격을 설명하는 거. 통역하다. 그리고요, 이해하다, 파악하다라는 뜻까지 있습니다. 자, interfere. 자, 요 앞으로 fer이란 뜻이 오면 요거는 방해하는 뜻이에요. 간섭하고 방해하는 거. 자, 그래서 inter는 여기서 서로 간에, 상호 간에라는 뜻이 상호 간에 방해하는 거. 뭐 간섭하다, 방해하다입니다. 그리고 interaction. 우리 액션이 뭐예요? 행동이잖아요. 서로 간의 행동. 뭘까요? 상호작용. 쉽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dia, dia, dia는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between, 사이에란 뜻이에요. 혹은요, across, 가로지르다는 뜻도 있어요. 자, 그러면 dialogue. 우리 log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Language 할 때 그 그거랑 비슷하지 않나요? Language도 거기서 봤지만 우리 로그화하다. 우리 이 로그 자체가요. 나중에 language에서 나오겠지만 말하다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간에 말하는 거야. 근데 떨어져 있는 어, 사이 간에 말하는 거 대화예요. 자, 그 다음에 dialect. Lect는 나중에 lecture에도 나오겠지만 얘도 말하다이지만 약간 얘는요, 그런 것도 뜻해요. 그 lecture. 서로 간에 설명하고 얘기하는 거. 그래서 얘도요, 떨어져 있는 그 지역 간에 말하는 건데 좀 다른 거야. 뭘까요? 서울 말하고 경, 경상도 말이 틀리죠. 그런 것처럼 얘는 방언이란 뜻입니다. 방언, 사투리. 특정 지역에서 쓰는 언어라는 뜻이 있어요. 떨어진 지역에서 쓰는 언어. 자, 그 다음에 transfer. 아, 아니, 미안, 미안. diameter. 우리 미터는 우리 뭐 센티미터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 미터 자체가 측정하는 그 단위잖아요. measure에서 왔어요. 측정하다. 그러면 봐봐요. 이 아이와 이 아이 across를 기점으로 해서 가로지르는 이 거리를 측정한 걸 뭐라 그럴까요? 지름입니다. 지름. diameter. 지름. 자, 그 다음에 trans 보겠습니다. Trans는요. Trans는 얘도 마찬가지로 첫 번째 가로질러 across 뜻이고요. 두 번째로 무엇 무엇을 통해 through란 뜻이 있습니다. 자, through. 자, 보시게 되면 transfer. 우리 아까 for하고는 다르게 for에서 끝났거든요. 이 for는요. Ferry 아세요? Ferry? 페리오 할 때? Ferry? 얘는 옮기는 carry란 뜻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얘는 그래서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로질러서 옮겨주는 거예요. 뭘까요? 이동시키다. 옮기다. 뭐 이동이란 뜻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transform. 우리 form은 뭐예요? 형태예요. 여기서 제가 trans를 across라고 했는데 얘는 그 사이를 가로지른다는 느낌보다는 이쪽에서 저쪽으로란 뜻으로 보시면 돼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여기서 저기로. 그럼 여기서 저기로 형태를 바꾸는 거 뭐예요? 형태가 A에서 B로 되는 거. 변형시키다.
자, translate. 자, translate. Translate 보시면 어, 우리 아까 lecture, L로 시작하는 log 이거 다 언어에 관련돼 있죠. late도 뭔가 옮기는 carry의 뜻이 있지만 요거는 말로써 언어를 옮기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는 번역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transplant. Plant가 뭐예요? 식물이잖아요. 여기서 저기로 갖다 심는 거. 여기에 심었다가 저쪽으로 갖다 심는 거. 뭘까요? 옮겨 심다. 이식입니다. 자, 우리 지금 요 부분 눈으로 쭉 보시면서 외워주세요. 쭉 보시면서 외워주시고 필기하셨죠? 외운 부분 오 분가량 지금 이거 암기하신 다음에 다시 덮고 워크북에 있는 요 inter, re, trans, via만 있는 걸 가지고 여기다가 옆에 있는 거 생각나는 대로 써보세요. 그 다음에 다시 이 페이지 돌아오셔가지고 다시 못 적은 거를 다시 채워서 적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단어 시험을 보시면 되거든요. 자, 어원특강 세 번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